안녕하세요. 무더운 여름 시원한 냉면 한 그릇은 정말 최고의 선택이죠? 그런데 잠깐! 맛있는 냉면을 즐기기 전에 꼭 알아둬야 할 사실이 있어요. 바로 질병관리청에서 냉면으로 인한 식중독 발생 위험이 높다고 발표했다는 점이에요. 여름철 별미인 냉면 안심하고 먹기 위해 주의해야 할 점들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뉴스 출처 연합뉴스. 왜 여름철에 냉면이 식중독 위험을 높이는 걸까요? 그 원인은 바로 캄필로박터라는 균 때문이에요. 캄필로박터균은 주로 닭이나 오리와 같은 가금류에서 많이 발견되는데요. 오염된 물이나 덜 익은 고기를 통해 우리 몸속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특히 여름철에는 높은 온도로 인해 균이 더욱 활발하게 번식하기 때문에 냉면 재료를 철저하게 관리하지 않으면 식중독 발생 위험이 커지는 것이죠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안전하고 건강하게 냉면을 즐길 수 있을까요? 첫째, 냉면 재료를 꼼꼼하게 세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채소는 흐르는 물에 삼 번 이상 깨끗하게 씻고 식초물에 잠시 담가두면 살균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냉면 육수는 반드시 완전히 끓여서 충분히 식힌 후 사용해야 합니다. 셋째, 칼과 도마를 용도에 따라 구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. 날고기나 해산물을 손질한 칼과 도마로 채소를 썰게 되면 균이 채소로 옮겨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넷째, 항상 손을 깨끗하게 씻는 것은 식중독 예방의 기본 중 기본이겠죠? 혹시라도 냉면을 섭취한 후 복통, 설사, 구토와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캄필로박터 식중독은 심할 경우 신경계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으므로 가볍게 여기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름철 냉면 식중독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함께 알아봤는데요. 오늘 알려드린 몇 가지 사항만 주의한다면 맛있는 냉면을 안심하고 즐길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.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.